이제 진짜 활동 첫 번째 날인데 그게 제 아침 루틴이거든요. 제 얼굴이 동그래가지고 잘 먹거든요. 공복 시간 좀 오래 두려고 제 몸에 잘 맞는 거는 진짜 적당히 먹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이입니다. 저희 레블하트 음원이 나왔고 오늘부터 제가 활동 때 식단을 어떻게 먹는지 밥 먹을 때마다 찍으려고 합니다. 활동하기 전이나 활동할 때나 활동 후나 특별히 식단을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적당히 먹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가 옛날에는 다이어트 한다고 하면 막 극단적으로 먹고 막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했었는데 제 몸에 잘 맞는 거는 진짜 적당히 먹기더라고요. 오늘 일단 아침 10시쯤에 사과 반쪽 먹고, 그게 제 아침 루틴이거든요. 맨날 제가 좋아하는 토마토 주스 조금 먹고 있었습니다. 배고파가지고. 그리고 이제 딱 점심시간 1시 됐는데 오늘 제가 땡겼던 음식이 뭐냐면 나시고랭입니다. 제가 밥을 먹고 싶어서 채소 금액 때문에 모르겠어요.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피카이터를 매니저님이 시켜주셨어요. 우! 반숙이다. 이렇게 나시고랭 반숙 계란 후라이 올려져 있는 거. 저는 항상 차에서 밥을 먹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 안에 오징어도 들어가 있어요. 나시고랭 해물인가 봐요. 이 오징어가 좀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매니저님이 시켜주신 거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그냥 이거였어. 윙 같이 생긴 거. So good! 다이브가 많이 궁금해하는 게 왜 레이는 조수석 타? 이 질문 진짜 많이 해주시는데 운전하는 거 볼 수 있는 게 재밌기도 하고 조수석 타고 타면서 멍 때리는 게 제일 좋아서. 근데 이거 좀 잘 시켰다 레이요. 처음 시켜본 곳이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고르세요? 배달 시킬 때 저는 저만의 그게 있어요. 사진이 진짜 잘 나와야 돼요. 음식 사진 진짜 잘 나온 거, 그리고 리뷰에서 최근 거 제일 보다가 또 사진만으로 해가지고 거기서 진짜 괜찮아 보이는 거만 시키거든요. 여기 새우도 있다. 안 보이지?
오늘 스케줄하고 내일 엠카 그리고 뮤직뱅크 음중 인기가요 이렇게 있거든요. 일단 1주차 첫 주 식단, 제가 얼마나 잘 먹고 잘 챙겨 먹고 다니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엠카 이제 진짜 활동 첫 번째 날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레 오므라이스. 활동하다 보면 끼니를 정해진 시간에 먹기에는 많이 어렵거든요. 오늘도 일어나서 공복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너무 배고파가지고 점심에 사과, 아침에 맨날 먹는 사과를 점심에 먹게 되었고 토마토 주스를 또 먹었어요. <gasps> 벌써 5시 56분이에요. 이제 저녁을 이거 다 넣어버려야겠다. 안에 함박 스테이크랑 하프 크림 치즈 코로케인가? 초키다니까 든든하게. 카레를 너무 좋아해서 3일에 한 번 먹는 것 같아요. 이 맛이야. 생각해보니까 컴백 활동 기간 때는 공복 시간 좀 오래 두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밥은 맛있게 먹되 맵지 않은 걸 먹으려고 하고, 왜냐면 제 얼굴이 동그래가지고 잘 붓거든요. 밤늦게 먹지 말기. 제가 여기서 꼭 시키는 건 크림치즈 코로케, 가라아게, 닭튀김, 눈꽃치즈 추가요. 맵기는 살짝 매운맛. 평소에는 그렇게 시켜 먹어요. 근데 거기는 카레 우동도 있고 그냥 카레 라이스도 있고 하야시 라이스도 있고 맨날 바꾸면서 먹기도 해요. 오늘 엠카 끝나고 집 가서 뭔가 밥 먹기에는 동그래서 부으면 큰일 나니까 좀 참아야 될 것 같고, 배고프면 과일 정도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 든든하게 먹어야 돼요. 이따 배고프지 않기 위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시작은 항상 다 이룬 것처럼 엔딩은 마치.
안녕하세요. 오늘은 3일차 뮤직뱅크를 하러 왔습니다. 산옥을 하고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 어디에서도.
지금 사실 몇 시냐면 5시예요. 벌써 또 저녁이고 여기 오는 길에 점심에 딸기를 거의 한 팩 다 먹었어요. 그래서 그때 너무 배불렀는데 또 이제 저녁 시간 되니까 배고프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뭐 시켰냐면 보여드릴게요. 진짜 맛있게 생겼다. 자, 짜잔! 새우 툼바 파스타입니다. 진짜 맛있겠다. 또 손에 묻으면 안 되니까.
저는 새우를 좋아하기 때문에 새우 tumba 파스타를 골랐고요. 조금 매운 게 땡겨서 살짝 매운맛으로 했어요, 오늘은. 맛있겠다. 음악 방송하다 보면 그 방송국 근처에 있는 맛집을 이제 스스로 알게 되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맛집을. 그래서 오늘은 어디 방송국 왔으니까 이거 먹어야지. 오늘 여기 방송국 왔으니까 이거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일은 뮤직뱅크 오니까 여기 파스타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시키거나 그렇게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새우. 야식 먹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다음날에 소화가 잘 안 돼서 최대한 저녁도 일찍 먹으려고 노력하는 편이고, 근데 또 야식 먹고 싶을 때는 무리하지 않게 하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음중하러 왔습니다. 어제 오늘 역사가 깊어요. 집에 가니까 자기 너무 애매한 거예요. 제가 어제 크림 파스타를 먹었는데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활동기니까. 그래서 막 좀 남기고 그랬는데 밤에 너무 배고파가지고 잘 수도 없고 하니까 근데 자야겠다 하고 <laughs> 1시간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배고파가지고 냉장고에 있던 내가 좋아하는 크림빵 조금 먹고 밤늦게 먹지 말기. 리즈 어머님이 주신 귤 하나 먹었어요. 더 사녹하기 전에 계속 배고파서 <laughs> 김밥 두 피스. 묵장 맞나?
묵참.
묵참 김밥. 묵참 참 김밥을 한 두 피스 먹었고요.
참.
아, 사과 먹었다. 여기에 있을라나, 여기 있을라나, 여기 있을라나, 여기 있을라나. 봐주세요. 그래서 또 배고프니까 이제 진짜 제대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밥을 시킬라 했는데 오늘 음중은 다른 방송국에 비해서 일찍 시작하고 일찍 끝나가지고 집에 가서 맛있는 걸 먹고 싶어서 일단 토마토 주스를 시켰어요. Cheers! 이서가 채소 금액을 채워줘서 토마토 주스를 먹을 수 있게 됐어요. <laughs> 내 동생.
중독성 대박이다. 활동기 때 원래 미성년자 때는 맨날 배고프고 맨날 졸리고 했는데 이제 20살 언니가 되고 나서 잠도 잘 안 오고 배고픔도 덜 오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활동기 때만 몸무게를 재는데 나도 모르게 다이어트, 강제 다이어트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지방이 빠지는 건 아님. 내일이 일요일. 인기가요 끝나면 다음날은 월요일에는 좀 매운 음식 먹으려고요. 일주일이나 참았다. 나한테는 노력하는 편이에요. 오늘은 일요일이고 인기가요 이제 일주일 마지막 날입니다. 어젯밤에는 9시에는 잤었고 푹 자다 산호하고 너무 푹 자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좀. 그래서 항상 그럴 때 배고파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니 오늘따라 배가 안 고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파파존스, 제가 파파존스 최애 메뉴 알려드릴게요. 슈퍼 파파스라고 그게 진짜 맛있거든요. 슈퍼파파스를 왜 좋아하냐면 일단 제가 그 빵도 좋아하고 재료가 막 다양해요. 부셔진 소시지 같은 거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걸 너무 좋아하는데 잘 넣어주셔가지고 완전 맛있거든요. 그거를 한 조각 먹었어요. 먹으니까 이따 밥 먹어야겠다 하고 멍 때리다가 갑자기 음료가 마시고 싶어서 완전 딸기 주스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딸기 러버잖아요. 딸기 주스를 한 번씩 마셔봤거든요. 그 중에서 레이픽인 게 이름 그대로 완전 딸기 주스라서 진짜 딸기 주스 맛이 나고요. 스무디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과육이 잘 씹혀가지고 진짜 딸기 주스를 먹고 있는 느낌이 들었고 또 심지어 사이즈가 되게 커요. 백다방이라서. 그래서 딸기를 많이 먹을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아지는 음료라 가끔씩 먹어요. 아니 밥을 먹으려 했는데 좀 컴백주는 날이 갈수록 좀 피로가 쌓이니까 점점 식욕도 떨어지고 그냥 내일에 대한 긴장감 때문인가? 이제 인기가요 본방이 시작할 것 같아서 저녁은 좀 늦게 먹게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귀여워. 좀 되게 귀여워요.
나? 귀여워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영상 오래 찍으면 너무 귀여워서 보시는 분들이 힘들 것 같아서 미안해요. 활동기에 일주일 식사를 다 보여드렸는데 이거 진짜 현실을 다 담아봤거든요. 그럼 다음에도 따라해볼레이!